안녕하세요, 유니쌤입니다. 오늘은 저랑 같이 바다동물 그림을 그려보겠습니다. 그럼 하나씩 그려보러 가볼까요? 첫 번째, 고래입니다. 제 손을 따라서 동그란 선을 그려주세요. 하트 모양으로 고래 꼬리를 그려주어요. 눈과 입도 그려주었습니다. 배의 아랫부분에는 줄무늬를 그려주어요. 고래가 숨 쉴 때 생기는 분수 모양까지 그려주면 완성! 두 번째, 오징어. 세모를 그려줍니다. 세모 아래에 네모 모양을 그리고 네모 아래에 동글동글 눈을 두 개 그렸어요. 그 다음 긴 다리 두 개를 먼저 그려주고 나머지 짧은 다리 여덟 개도 그려줍니다. 입까지 그려서 오징어 완성! 세 번째, 문어. 큰 동그라미를 그리고 동글동글 눈을 두 개 그려주었어요. 그 다음 입을 동그랗게 그리고 옆에 선을 그어서 쭉 내밀고 있는 것처럼 그렸습니다. 문어 다리 여덟 개를 그려줍니다. 입에서 나온 먹물까지 그리면 문어 완성! 네 번째, 흰동가리. 옆으로 누워있는 세모를 그립니다. 작은 세모를 이어 그려서 꼬리를 그려주어요. 동글동글 눈과 입을 그려주고 흰동가리의 특징인 줄무늬를 그려주었어요. 뻐끔뻐끔 물방울도 그려보아도 좋겠죠? 여기에 주황색으로 색칠도 한번 해볼까요? 니모와 꼭 닮은 흰동가리 완성! 다섯 번째, 불가사리.
뾰족한 산을 다섯 개 그려줄 건데 위로, 옆으로, 아래로, 그 옆으로, 그 위로 이어서 그려줍니다. 그리고 점선을 그려주어요. 여기 가운데 점에서부터 한번 그려볼까요? 쭉쭉쭉쭉 점선을 그려줍니다. 동글동글 눈과 입까지 그려서 불가사리 완성! 여섯 번째, 해초. 구불구불한 선이 위로 올라갔다가 아래로 내려와요. 가운데에는 선을 쭉 그려줍니다. 이번에는 옆으로 구불구불 선이 올라갔다 내려와요. 가운데 선을 쭉. 아기 해초도 그려보고 흔들흔들 표시도 해주면 해초 완성. 일곱 번째, 상어. 옆으로 기다란 선을 그려줍니다. 선 아래로 동그랗게 그려주고 꼬리는 뾰족한 하트 모양으로 그려주어요. 그 다음 뾰족한 지느러미를 위아래에 그립니다. 상어의 날카로운 눈과 입을 그려줍니다. 아가미까지 그려주면 상어 완성. 여덟 번째, 거북이. 등껍질이 될 큰 동그라미를 그리고 위쪽에 동그랗게 얼굴을 그립니다. 팔과 다리도 동글동글 그려줍니다. 뾰족한 꼬리도 그려주어요. 그 다음 등껍질의 무늬를 그려주어요. 동글동글 눈까지 그려주면 거북이 완성! 옆에 아기 거북이도 함께 그려볼게요. 등껍질 무늬는 그리고 싶은 대로 그려도 좋아요. 아홉 번째, 해파리. 구부러진 선을 쭉 그리고 아래 파도처럼 구불구불 선을 그려줍니다. 이번엔 구불구불 선을 아래 위로 그려줍니다.
동글동글 눈과 입까지 그려서 해파리 완성!
유벤져스.
자, 문어가 될 사람. 문어 둘이 가위바위보 해. 가위바위보. 불가사리가 될 사람 둘이 가위바위보 해. 가위바위보.